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일 월요일 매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다 함께 찬양 다시 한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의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주 달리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우리 마지막으로 전심으로 고백합시다. 주 달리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샬롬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어, 즐거운 하루 잘 시작하셨어요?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하고 이렇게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덮어주세요. 하나님, 제 입에 주님의 파수꾼을 세워주세요. 하나님, 저의 생각과 행동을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신 대로 꼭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진짜 사나이라는 프로그램 기억하시는지요? 한때 한국에서 유행하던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어, 진짜라는 단어가 붙으면요, 가짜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주변을 둘러보면 수많은 진짜들의 주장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지인들과 이야기할 때, 아, 이건 진짠데 라고 표현하는 경우를 쉽게 봅니다. 어, 그러면 그동안 이야기한 것은 가짜가 되는데도 이런 표현을 쉽게 놓질 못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진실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 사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신앙인에도 진짜 신앙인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하는 것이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가짜 신앙인이 있다는 것을 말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어, 때로는 가짜같이 살기도 하고 때로는 진짜같이 살기도 하는 우리의 신앙을요, 어떻게 하면 진짜의 길로 이끌어갈 수 있을까 여러분은 생각해 보셨는지요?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로마서는요, 진짜 신앙과 가짜 신앙을 판별하는 시금석과 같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 믿음 안에 살아있어야만 합니다. 로마서가 잘못 보면 지루하지만 제대로 보면 무척 찔리기도 하고 경각심이 생기기도 하고 인생이 바뀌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셨을 어거스틴이라는 인물은요, 로마서 십삼 장 말씀을 보고 그 인생을 주님께 바치기로 헌신하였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깊이 들어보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요, 어, 그리스도인은 죄에 대해 죽은 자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죽다는 것은 어, 인생의 좋은 의미보다는 부정적 뉘앙스가 강한 언어입니다. 살아있는 것을 죽여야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으면 더 이상 생명이 없다는 것도 그 이유가 됩니다. 어, 저는 죽으면 살아있는 장소가 달라진다는 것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캐나다에서 잠깐 지내면서 마트의 신선 코너에서 일한 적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던 생선도 참 친숙해지더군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나요? 어, 생선이라고 같은 생선이라고 해서 같은 곳에 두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생선은 물속에 두고요. 죽은 생선은 얼음을 깔고 그 위에 진열합니다. 살아있는 생선은 움직이지만 죽은 생선은 배를 깔고 자신을 사갈 소비자를 기다립니다. 죽은 생선은 얼음 위에 둔다고 했죠. 더 이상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존재는 하는데 더 이상 제멋대로 움직이던 물속이 아니라 진열장 안 얼음 위에 존재하게 됩니다. 좀 끔찍해 보이지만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요, 우리가 존재하는 자리가 이제는 더 이상 내 멋대로의 삶의 자리가 아니라 십자가 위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팔 절을 보시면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는 죄에 대해 죽은 자가 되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이죠. 주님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그 죄를 죽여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시면요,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아멘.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죽을 때 비로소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주의 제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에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의 제목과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또한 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팔 절의 전체 본문을 보시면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앞서 보았던 말씀의 후반부는 그와 함께 살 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는 것만이 우리에게 존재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신앙의 걸음은 단순히 나를 죽이기만 하는데 목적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고 나서 다시 살아나는 데 초점을 둡니다. 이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동시에 경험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모범이 되시기 위해서 말이죠.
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아멘. 이는 인류가 가진 영원한 죽음의 문제에 대한 유일한 대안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더 이상 사망이 주님을 지배할 수 없듯이 그분을 따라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죽음은 효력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일 절을 계속 볼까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로다. 아멘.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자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자리입니다. 더 이상 죄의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내 의지가 꿈틀댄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는 아직 진짜 신앙인의 자리에서 한 걸음 떨어진 자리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명확히 십자가에 나의 의지와 나의 죄를 못 박지 않고서는 우리는 예수와 함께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맡기십시오. 여러분을 죽이시고 나의 자아, 나의 고집, 나의 생각, 나의 계획을 모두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그 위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살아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영원하고 놀라운 생명을 나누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패배하고 쓰러질 수 있는데요. 우리가 주님으로 살게 되면은 주님의 영원한 승리가 바로 우리의 것이 됩니다. 영원한 승리, 영원한 확신, 그 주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을 걸고 나아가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